자기야 사랑해요. 네, 안녕하세요. 장스타부부 까꿍이 엄마입니다. 반갑습니다, 장꾸님들. 얼마 전에 영상을 봤는데 해외 영상인데 남편이 게임하고 있을 때 앵기기? <laughs> 안기기? 그 모습을 보고 저도 해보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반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자기야, 뭐예요? 뭐하세요? 왜 말 안 하세요?
업무 중.
게임하잖아요.
중요한 업무 중입니다.
게임하잖아요.
전쟁 중인데. 뭐야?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
<laughs>
아파, 아파, 뼈, 뼈. 뼈, 뼈. 사고나, 사고나. 다쳐, 다쳐. 다쳐. 다쳐.
나 안아줘, 나 안아줘, 나 안아줘.
어떻게 하려고? 어떻게 하려고?
나 안아줘요. <laughs>
응.
재밌어요?
지금 급해.
<laughs> 어디?
위험해.
어디, 어디, 어디?
위험해. 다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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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쳐. 다쳐, 다쳐. 와, 안 돼.
<laughs> 뭐야, 마늘 먹었어요? 에? 에? 에?
응.
생마늘?
응.
왜요?
배고파서.
<laughs> 까꿍이 놀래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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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응?
까꿍이, 까꿍이.
까꿍이, 까꿍이, 까꿍이 사랑해.
까꿍이 놀래. 네, 까꿍이 놀래.
까꿍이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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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, 나와, 나와.
까꿍이 놀래. 저기요, 저기요, 나 안아주세요. 나 안아주세요. 나 안아주세요. 저기요, 게임이 좋아요, 내가 좋아요?
난 게임을 안 해.
게임이 좋아요, 내가 좋아요? 아, 빨리 나 안아봐요.
어떻게 하나요? 들어봐.
네. <laughs> 들어봐. 하나, 둘, 셋.
우와, 진짜 무거워.
<laughs>
어떻게 할 건데?
뭐, 들어봐요. 나 못 들어요?
잠. 오, 잠깐만. 오, 까꿍이 다쳐. 내려가, 내려가. 내려가.
뭐야?
아, 점수 다 깎였네.
<laughs> 자기야 사랑해요. <laughs> 자기야 사랑해요.
왜 그러세요? 왜 그러시죠? 예? 저는 장난감이 아닙니다.
아유, 아유 힘드네.